안녕하세요. 손지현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염으로 인해서 직업병을 인정받고 또 무릎 인공관절 수술까지 한 경우에 장애급여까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관절염은 무릎 관절의 연골이 점진적으로 손상되는 질병입니다. 특정 직업에서는 이 질환이 직업병으로 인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드는 직업, 장기간 서서 업무를 수행하는 직업, 또는 장기간 동안 쭈그려 앉아서 업무를 수행하는 직업에서 무릎 관절염이 발생할 위험이 매우 큽니다. 무릎 관절염이 산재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업무와의 인과관계를 직접 입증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쪼그려 앉거나 계단을 반복적으로 오르내리는 작업을 수행하는 등과 같이 무릎에 무리가 가는 업무를 수행을 했어야 되고요. 이러한 업무를 통상적으로는 10년 이상 수행한 경우에 업무 관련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업무와 별도로 다른 사고에 의해서 무릎을 다친 바가 있거나 무릎에 무리가 갈 만한 취미생활을 오랜 시간 즐겨한 사실 등 이러한 사실관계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업무 관련성이 부정될 여지가 있습니다. 이런 요건을 갖춘 경우라면 무릎 관절염 진단만으로도 업무 관련성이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에 더해서 관절염의 정도가 심한 경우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인공관절 삽입술과 같은 관련 수술을 한 경우에는 산재가 인정되는 경우에 요양기간이 더 길게 산정이 되거나 아니면 장애보상 절차에서 더 높은 장애 등급을 받게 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수술을 했는지 또 어떤 수술을 했는지에 대한 사실도 산재 신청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절염으로 산재가 인정되는 경우 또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까지 한 후에 산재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산재 요양기간이 종결이 된 이후 신체 후유 장애에 대한 장애보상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장애보상 청구가 접수가 되면 근로복지공단은 해당 근로자의 장애 등급을 판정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합니다. 이를테면 인공관절 삽입 이후에 기능이 완전하게 회복이 되지 않거나 지속적인 불편함이 있다면 장애 등급이 인정이 될 수 있으며 가동 범위가 제한된 정도에 따라서 장애 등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 이후에 장애 등급을 받는 경우 장애 등급은 일반적으로 6급에서 11급 사이로 결정이 됩니다. 장애 등급에 따라서 일시금 또는 연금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7급 이상은 연금 지급도 가능하나 8급부터는 일시금으로만 지급됩니다. 이러한 경우에 장애 등급 산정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급의 경우에는 양쪽 무릎에 인공관절을 삽입을 해서 정상적인 보행이 어려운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 경우에는 7급 이상의 장애 등급에 해당하기 때문에 연금 형태로 장애 보상이 가능하며 본인의 평균 임금에 따라서 금액이 결정됩니다.
7급의 경우에는 한쪽 무릎에 인공관절을 삽입을 하고 이로 인해서 일정한 기능 제한이 있는 경우에 7급이 지급됩니다. 이 경우에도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보상이 가능합니다. 연금으로 보상을 받을지 일시금으로 보상을 받을지는 재해근로자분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8급의 경우에는 한쪽 무릎에 인공관절을 삽입을 했지만 보행 시 큰 어려움이 없는 경우에 해당하며 일시금 방식으로 보상이 지급됩니다. 11급의 경우에는 경미한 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고 이 경우에 일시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이 경우에 장애급여는 산정된 장애 등급에 따른 일수에 평균 임금을 곱한 값에 따라서 차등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서 8급의 경우에는 장애보상 일수가 495일이기 때문에 495에 평균 임금을 곱한 값을 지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7급 이상부터는 연금 형태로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요. 3급 이상부터는 무조건 연금으로만 지급이 됩니다. 이 때문에 장애 등급 평가가 매우 중요하고 정확한 진단과 서류 준비가 필요합니다. 네, 오늘은 근골격계 질환 중에 특히 무릎, 또 특히 인공관절 삽입술을 시행을 한 경우에 장애 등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산재 신청을 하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산재를 신청하기 전에 업무 환경과 병력에 대한 객관적인 증거 확보, 그리고 진단서 및 치료 기록의 준비, 또 직업병으로 인정받기 위한 의학적 소견서 첨부와 같은 자료들을 잘 준비를 해서 신속하게 산재를 받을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근골격계 산재의 경우에는 신청 과정에서 업무 관련성에 대한 논리적인 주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건 역시 산재 보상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손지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